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대한민국 헌법, 어, 그중에서도 제팔십육 조부터 백육 조까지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조항들이 사실 국무회의, 행정부, 감사원, 그리고 법원까지 음, 국가 운영의 아주 중요한 부분들을 다루고 있죠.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조항들을 통해서요, 국가의 중요한 결정이 어떻게 내려지고 또 정부는 어떻게 운영되고 감시받는지, 그리고 사법권은 어떻게 행사되는지 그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딱딱한 법 조문 같지만 사실 우리 생활과 아주 밀접한 내용들이죠.
그렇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어, 먼저 제팔십육 조 국무회의입니다. 국정기본계획부터 예산안, 계엄선포, 조약안, 법률안, 와, 정말 많은데요. 이런 중요한 사안들이 반드시 국무회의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열일곱 가지 항목을 보면 정말 국가 운영의 핵심이 다 들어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여기서 중요한 건 역시 심의기관이라는 점입니다. 단순 자문이 아니에요.
아, 자문이 아니라 심의다.
네. 대통령이 최종 결정을 하더라도 이 행정부의 주요 인사들이 모여서 공식적으로 논의하고 숙고하는 절차를 거치게 한 거죠. 그러니까 음, 행정부 운영의 어떤 신중함, 합리성 이런 걸 확보하기 위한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통령 혼자 결정하지 못하게 일종의 내부 견제 장치군요.
그렇죠. 행정부 내에 집단적 지성을 활용한다고 볼 수도 있고요.
그럼 제팔십칠 조에 나오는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는 국무회의랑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 여기면 국무회의 심의에 앞서서 대통령의 자문에 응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엔에스씨는 딱 이름 그대로 국가 안전보장에 관련된 사안들, 그러니까 외교, 군사, 뭐 국내 정책 중에서도 안보 관련 정책에 좀 더 초점을 맞춥니다. 국무회의가 좀 더 포괄적인 국정 전반을 심의한다면 엔에스씨는 그보다 앞서서 특히 안보 분야에 대한 전문적인 자문을 제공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국무회의 전에 안보 관련해서는 미리 대통령과 논의하는 좀 더 전문화된 기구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직접 주재하고요. 구체적인 조직이나 직무 범위는 법률로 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정책을 집행하는 라인, 행정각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팔십팔 조. 각 부처 장관은 국무위원 중에서 어, 국무총리가 제청하고 대통령이 임명한다. 이 제청권이라는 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네, 이 국무총리의 제청권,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냥 형식적인 추천이 아니고요. 대통령이 물론 최종 임명권을 가지지만 이 총리의 제청을 거치도록 함으로써 내각 운영에 있어서 국무총리의 역할, 어떤 리더십을 좀 보장해 주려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아, 총리의 의견을 존중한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장관이 국무위원 중에서 임명되니까 자연스럽게 국무회의 심의 내용과 각 부처의 실제 정책 집행이 연결되는 효과도 있고요.
그렇군요. 그리고 제팔십구 조를 보면 국무총리가 대통령명을 받아서 행정각부를 통할한다고 되어 있어요.
또 제구십 조에서는 총리나 장관이 법률이나 대통령령 위임 범위 안에서 총리령이나 부령을 발할 수 있다. 이게 행정입법 권한이죠.
네, 맞습니다. 먼저 통할이라는 건 그저 지켜보는 게 아니라 각 부처의 업무를 총괄적으로 지휘하고 조정하는 좀 더 적극적인 권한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제구십 조의 총리령, 부령, 이게 바로 행정입법인데요. 국회에서 만든 큰 틀의 법률을 실제 집행하기 위한 세부 규칙을 만드는 권한입니다.
아, 법률만으로는 너무 추상적이니까 구체적인 시행 규칙 같은 걸 만드는군요.
네, 정확합니다. 예를 들어서 국회에서 뭐 도로교통법을 만들면 구체적인 신호등 설치 기준이라든지 과태료 부과 절차 같은 세부 사항들은 대통령령, 시행령이나 부령, 시행 규칙으로 정하게 되죠. 이게 사실 우리 생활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반드시 법률의 위임 범위 내에서 그 취지를 벗어나지 않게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
그렇죠. 마음대로 만들 수는 없다는 거군요. 제구십일 조에서 행정각부의 설치, 조직, 직무 범위는 법률로 정한다. 이것도 같은 맥락이겠네요. 국회의 통제.
네, 바로 그거죠. 정부 조직을 행정부가 마음대로 바꾸는 걸 막고 권력분리 원칙에 따라 입법부인 국회가 정부의 기본 틀을 통제하도록 한 중요한 규정입니다.
자, 이렇게 정책을 만들고 집행하는 행정부. 그럼 이 행정부가 제대로 일하고 있는지, 돈은 제대로 쓰고 있는지 누가 감시할까요? 바로 제사 관 감사원입니다. 제구십이 조, 국가의 세입세출 결산, 회계검사, 그리고 행정기관이랑 공무원 직무감찰까지. 와, 권한이 정말 막강한데요? 근데 이게 대통령 소속으로 되어 있다는 점이 조금 눈에 띄네요. 독립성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바로 그 지점이 감사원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핵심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국가 재정 건전성, 행정 효율성, 공직 기강, 이걸 책임지는 아주 중요한 기관인데 형태상으로는 대통령 아래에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직무수행의 독립성을 어떻게 실질적으로 보장할 것인가, 이게 늘 중요한 문제입니다.
헌법은 그래서 어떤 장치를 두고 있나요?
그게 바로 제구십삼 조에 나오는 임명 절차 등에서 나타납니다.
아, 그렇군요. 감사원장은 국회 동의를 얻어서 대통령이 임명하고 임기는 사 년에 한 번 중임 가능하고요. 감사위원은 원장 제청으로 대통령이 임명, 역시 국회 동의 절차가 핵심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감사원장 임명에 국회 동의를 받도록 한 것이 감사원의 정치적 중립성과 직무 독립성을 확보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헌법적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 소속이지만 입법부의 견제를 거침으로써 임명의 정당성도 높이고 또 특정 정치 세력의 영향에서 좀 벗어나서 공정하게 직무를 수행하도록 하려는 의도죠.
실제 운영에서 얼마나 그 의도가 잘 구현되는지는 또 다른 문제겠지만 헌법의 취지는 분명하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구십사 조를 보면 감사원이 매년 세입세출 결산을 검사해서 그 결과를 대통령과 다음 해 국회 양쪽에다 보고해야 한다고 되어 있네요.
네, 이게 또 중요합니다. 결산 결과를 행정부 수반인 대통령, 그리고 예산을 심의하고 확정하는 국회 양쪽에 모두 보고하게 함으로써 감사 결과의 투명성을 높이는 거죠. 그리고 행정부에 대한 어떤 책임 추궁이나 제도 개선의 근거를 마련해주는 역할도 하고요. 국회는 이걸 바탕으로 다음에 예산을 짜게 되니까요.
그렇군요. 자, 이제 국가 운영의 또 다른 중요한 축입니다. 제삼 절 법원으로 가보겠습니다. 제구십육 조 사법권은 법관으로 조직된 법원에 속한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네요. 그리고 법원은 최고법원인 대법원과 각급 법원으로 구성되고요. 여기서 법관으로 조직된 이라는 표현, 혹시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요?
네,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법원에 속한다고 할 수도 있었을 텐데요. 법관으로 조직된이라는 표현을 씀으로써 사법권 행사의 주체가 물론 법원이라는 기관이기도 하지만 더 근본적으로는 독립된 인격체인 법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아, 기관으로서의 독립뿐만 아니라 법관 개개인의 독립성도 중요하다는 거군요.
그렇죠. 사법부 독립의 어떤 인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거죠. 전체적인 구조는 잘 아시는 것처럼 대법원을 정점으로 하는 심급 제도를 이루고 있고요.
네. 그리고 제구십칠 조는 대법원에 부를 둘 수 있다, 대법원 수는 십육 인 이하다. 이런 세부적인 내용이고요. 자, 드디어 제구십팔 조입니다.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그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한다. 정말 짧지만 이 조항의 무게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 이 독립성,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이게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아, 정말 이 조항은 우리 사법 시스템, 더 나아가서 법치주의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법관이 재판을 할 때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게 많잖아요. 뭐 정치 권력일 수도 있고 행정부의 압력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거대 자본의 영향력, 심지어는 막 들끓는 여론일 수도 있고요. 그런데 이 모든 것으로부터 독립해서 오직 헌법과 법률이라는 객관적인 기준, 그리고 자신의 법적 양심에 따라서만 판단해야 한다는 대원칙입니다.
외부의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
네. 왜냐하면 그래야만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권리가 법 앞에서 평등하게 또 공정하게 보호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너지면 사실상 법치주의의 근간이 흔들리는 거죠.
정말 중요한 원칙이네요. 이렇게 막중한 독립성을 지켜야 하는 법관, 그래서 그 임명 과정도 굉장히 신중해야 할 텐데요. 제구십구 조를 보니까 와, 절차가 꽤 복잡합니다. 대법원장, 대법관, 일반 법관, 임명 방식이 다르고 관여하는 기관도 여러 곳이네요.
법관 추천회, 대통령, 국회, 대법원장, 대법원 회의.
네, 이 복잡성 일부러 이렇게 설계된 겁니다. 특정 권력 주체가 법관 임명을 마음대로 하는 걸 막기 위한 거죠. 일종의 견제와 균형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견제와 균형.
네, 예를 들어서 대법원장 임명에는 국회 동의가 필요하죠. 이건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하려는 거고요. 반면에 대법관은 대법원장이 제청하면 대통령이 반드시 임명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사법부의 자율성, 독립성을 좀 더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죠.
오, 대통령이 거부할 수 없군요.
네, 제청이 있으면 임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일반 법관은 대법관 회의의 의결을 거쳐 대법원장이 임명하고요. 법관 추천회의의 구성도 보면 법관, 변호사, 교수, 법무부 장관, 검찰총장 이렇게 다양하게 구성해서 여러 시각을 반영하려고 했습니다.
정말 여러 단계의 장치를 마련해 뒀군요. 임기는 어떻습니까? 제백조인데요. 대법원장은 육 년 단임, 다른 법관은 임기 십 년에 연임 가능, 정년은 육십오 세. 어, 대법원장만 단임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최고 사법부 수장의 자리에 너무 오랫동안 한 사람이 있는 것을 방지하고 사법부 내에 어떤 새로운 리더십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열어두려는 취지로 해석됩니다. 반면에 다른 법관들은 십 년이라는 비교적 긴 임기에 연임도 가능하게 해서 신분 보장을 좀 더 강화하고 재판의 연속성이나 전문성을 쌓을 수 있도록 배려한 거죠. 정년 규정은 일반적인 조직 운영의 원리고요.
신분 보장 얘기가 나왔으니 말인데요. 제백일 조가 바로 그 내용이네요. 법관은 탄핵이나 형사처벌 없이는 파면되지 않는다. 징계 처분 없이는 정직, 감봉 같은 불리한 처분을 받지 않는다. 와, 정말 강력한데요?
네, 아주 강력한 신분 보장 조항입니다. 이게 바로 앞에서 봤던 제구십팔 조 법관의 독립을 실질적으로 뒷받침하는 핵심적인 보호장치입니다.
아, 구십팔 조의 선언을 현실로 만드는 조항이군요.
그렇죠. 말로만 독립하라고 하면 뭐 하겠습니까? 외부 압력이나 보복에 대한 두려움 없이 정말 소신껏 법과 양심에 따라 판결할 수 있도록 헌법이 직접 그 신분을 이렇게 강력하게 보장해주는 겁니다. 이건 절대 법관 개인을 위한 특혜가 아니고요. 결국 공정한 재판을 받을 우리 모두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제도입니다.
물론 중대한 심신상장애로 직무 수행이 불가능할 때는 법률에 따라 퇴직하게 할 수는 있다는 예외는 있네요.
네, 그런 예외는 당연히 있어야겠죠.
자, 이제 법원의 중요한 권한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제백이 조, 대법원이 법률이 헌법에 위반되는지 여부, 그리고 명령, 규칙, 처분이 헌법이나 법률에 위반되는지 여부를 최종적으로 심사할 권한을 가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입법부나 행정부를 견제하는 사법부의 핵심 권한, 위헌법률 심사권이나 위헌 위법 명령 규칙 심사권이죠.
네, 맞습니다. 헌법이나 법률에 어긋나는 입법이나 행정작용을 사법부가 통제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권한인데요. 다만 여기서 현재 우리 시스템을 좀 정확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헌법 조문상으로는 대법원이 법률의 위헌 여부 최종 심사권을 갖는 것처럼 되어 있죠.
제백이 조 일 항.
아, 그런데 실제로는 헌법재판소가 위헌 법률 심판을 주로 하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헌법 제정 이후에 헌법재판소가 설립되면서 위헌법률 심판이나 탄핵 심판, 정당 해산 심판 같은 중요한 헌법적 쟁송은 주로 헌법재판소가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대법원은 주로 재판의 전제가 된 명령 규칙 처분이 헌법이나 법률에 위반되는지를 최종적으로 심사하는 역할, 제백이 조 이 항을 더 많이 수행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헌법 조문과 실제 운영 사이에 약간의 차이가 있군요.
당 찬성.
이것도 지금은 헌법재판소 소관이지만 그만큼 정당 활동의 자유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아주 엄격한 요건을 두었다는 점은 눈여겨볼 만하네요.
네, 맞습니다. 정당이라는 게 민주주의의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 해산 결정은 정말 신중해야 한다는 헌법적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제백사 조는 대법원이 소송 절차나 법원 내부 규율 등에 관한 규칙을 제정할 수 있다는 내용이고요. 제백오 조는 재판의 심리와 판결은 공개가 원칙이다. 이것도 중요하죠.
네, 재판 공개 원칙. 사법 과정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담보하는 아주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국민들이 재판 과정을 지켜볼 수 있어야 사법부에 대한 신뢰도 생기니까요.
물론 안녕 질서나 선량한 풍속을 해칠 우려가 있을 때는 예외적으로 비공개할 수도 있다고 되어 있네요.
네, 하지만 그 예외는 정말 엄격하게 해석되고 적용되어야겠죠. 원칙은 공개니까요.
자, 드디어 마지막 조항입니다. 제백육 조 군사재판에 관한 내용이네요. 특별법원으로 군사법원을 둘 수 있다. 하지만 군사법원의 상고심, 즉 최종심은 대법원에서 관할한다. 이렇게 되었군요.
네, 군사재판이라는 특수성은 인정하지만 최종적인 사법 판단은 일반 법원의 최고법원인 대법원에서 받도록 해서 사법정의 통일성을 유지하고 또 인권 보장 기준을 지키려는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비상계엄 하에서는 특정 범죄에 한해서 단심으로 재판할 수도 있다는 예외 조항도 있긴 하네요.
네, 그건 정말 국가 비상사태라는 극히 예외적인 상황을 전제로 한 규정입니다. 평시와는 명확히 구분해서 이해해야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헌법 제팔십육 조부터 백육 조까지 어, 국무회의의 심의부터 행정부의 구성과 운영, 또 감사원의 감시 기능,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법부의 독립과 권한까지 국가 운영 시스템의 정말 중요한 뼈대들을 함께 짚어봤습니다.
네, 이 조항들이 결국은 국가 권력이 어떻게 나뉘고 어떻게 서로 견제하며 균형을 이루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국민의 권리는 어떻게 보장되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결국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기본적인 원리를 아는 것이 되겠죠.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셨나요?
그렇죠. 국무회의에서 어떤 정책이 논의되는지, 감사원이 어떤 활동을 하는지, 또 법원에서 어떤 판결이 내려지는지 이런 것들이 결국 다 우리 삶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아는 것이 우리가 좀 더 주체적인 시민으로서 참여하고 또 필요할 때는 비판적인 목소리를 내는데 어떤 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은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헌법은 제구십팔 조와 제백일 조를 통해서 법관의 독립과 신분 보장을 정말 이렇게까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음, 과연 이런 헌법적 장치들이 실제 우리 사회에서 우리가 체감하는 사법부의 독립성으로 얼마나 잘 이어지고 있을까요? 어쩌면 헌법 조문이라는 형식적인 틀 너머에 실제 사법부의 독립성에 영향을 미치는 또 다른 요인들, 뭐 예를 들면 정치적인 환경이라든지 사회적인 여론의 압박, 혹은 법조계 내부의 어떤 문화와 같은 것들은 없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이런 제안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